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보팀 막내입니다. 자, 이번 주는 어떤 콘텐츠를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저는 사실 다른 사람들 위시리스트나 장바구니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패션회사 직원들 하면 뭔가 되게 유행을 선도할 것 같고, 그리고 어디서 저렇게 좋은 아이템들을 빠르게 알아내서 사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패션회사 직원들의 위시리스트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형님의 장바구니에 뭐가 있나요?
제가 젠틀몬스터 쇼룸에 갔다가 마르지엘라 콜라보 선글라스를 샀거든요.
오,
근데 그날 안경을 하나를 봤는데 그게 너무 예쁜데 뭔가 선글라스도 사고 안경도 사기엔 좀 부담인 거예요. 요 젠틀몬스터와 마르지엘라 콜라보의 안경이고요. 스퀘어테의 앞쪽은 투명 클리어고 그라데이션으로 뒤에는 검정색 다리를 가지고 있는 안경이에요. 쇼룸에 가서 써봤는데 안경이 꽤나 예쁜 거예요. 썼는데.
잘 어울려요.
그쵸? 근데 가격이 사십만 원이야 거의. 두 개 다 사기는 뭐해서 못 샀고, 또 하나를 더 소개해보자고 한다면은 근처에 스투시 쇼룸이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룰루랄라 갔다가 <laughs> 모자를 하나 봤어. 버킷 와플 니트 hat이 있어요. 근데 이 초록색 모자를 써봤는데 되게 괜찮았어.
색깔 예쁘다. 오, 잘 어울리는데요?
그쵸?
네.
근데 요거는 왠지 사면 한 번밖에 안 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못 사고 있긴 한데, 어, 그쵸.
어, 초록색 예쁘다.
요 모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 버킷리스트 상위에 올라 있는 거는 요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른 패션회사 직원분들은 위시리스트에 무엇을 담아놨는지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볼게요.
어,
Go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저 위시템 하나만 알려주세요.
요즘에 사고 싶지만 비싸서 못 사고 있는.
네. 아, 비싸서? 오, 헉, 뭐야, 가격 왜 이래? <laughs> 네, 이거 뭐예요?
그냥 담아만 놓고 있어요. <laughs> 최근에 뉴발란스랑 미우미우 콜라보한 스니커즈거든요.
어.
매장에서는 다 완판이 돼서 크림에 이제 wishlist에 넣어놓고.
어, 근데 애초에 발매가가 백오십이었구나.
네, 그래서 아, 신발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근데 좀 비싸긴 하죠.
아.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선뜻 사지는 못하고 가격을 보고 있습니다.
음.
시세를. <laughs>
오, 어느 정도까지 내려가면 살 의향이 있으신가요?
음, 백칠십? <laughs> 네.
백칠십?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매니저님, 위시템 하나만 보여주세요. 오.
약간 이런 핑크색 볼캡이거든요.
아, 마뗑킴 거네요?
네, 마뗑킴인데 원래 이렇게 동그란 로고 있는 것만 보다가 이게 엄청 컬러 베리가 많이 돼 있더라고요.
네.
좀 약간 봄이기도 하고 좀 상큼한 컬러를 하면 어떨까 해서 일단 핑크를 골라봤는데 <laughs> 근데 약간 나일론 그런 소재가 섞인 것 같더라고요.
음. 오. 소재 코튼이에요? 약간 광택이 있어 보이는데? 오, 그럼 요걸 안 사고 고민하고 있는 이유는?
제 동생들이 약간 저보다 많이 어린데 반응이 별로였어요.
네. <laughs> 네.
<laughs> 단톡방에 이거 어때? 이랬는데 별로. 그래서 산 게 이거예요.
아, 모자를, 어, 아, 레스트 앤 레크레이션.
이거는 레스트앤리크레이션 건데 괜찮나요?
결국엔 무난템을 골랐다.
이게 낫나요?
어, 아니요.
<laughs> 그냥 그쵸?
저는 근데 컬러감 있는 게 더 좋긴 해요.
이건 이제 나중에 동생들 몰래 한번 사보려고요.
네. <laughs> 그래놓고 이제 사다 놓으면 다 훔쳐다 입는다?
안 물어보고.
제가 장담할게요.
그쵸?
저도 남동생이 있는데 제 옷 훔쳐 입어요.
언니가 안 할 거면 줘요. 재밌게 해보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요, 어느 사업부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브이비 아떼 디자인실 막내입니다.
요즘 위시템 있으세요?
그 칼하트 바지가 되게 예뻐서 신상은 아니고 얘네 스테디인데 이거를 남자친구가 너무 잘 입어가지고 저도 요즘에 좀 사고 싶어서.
신상인가요? 네. 어, 근데 완전 남성 팬츠 같은데?
근데 이게 너무 캐주얼하지 않고 밑에 로퍼나 운동화나 둘 다 아무거나 신어도 예쁘더라고요.
네. 그럼 요걸 아직 안 산 이유는 뭐예요? 네.
칼하트가 season off를 한 번씩 크게 하는데 이게 어쨌든 스테디니까 기다려서 사면은 재고가 항상 있더라고요.
네. 그치, 무조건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근데 고민이에요. 사면은 바로 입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이거는 토마토로 만든 거고 약간 이렇게 입체감 있게.
아니, 근데 손톱 뭐예요? 저 아까부터 계속. 와, 너무 귀여워. 네. 오.
뭐가 없어가지고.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바구니 아이템 하나만 보여주세요.
이제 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 잠깐 들어간 상품들을 보고 있었어요.
오! 요거 이 줄 당기면은 셔링 쫙 잡히는 그런 건가 보네요.
<laughs> 네. 네. 요새 이런 작은 디테일 있는 게 마음에 들어오더라고요.
오. 네. 요거를 안 사고 고민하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지금 너무 바빠갖고 <laughs> 못 사고 있었긴 한데 조만간 구매할 예정입니다.
오. 아니, 진짜 바쁘신 분인 게 맞는 게, 아니, 새 가방을 들고 가는 거야.
네. <laughs>
그래서 뭐야, 이거 새 가방인데 어디 가세요?
아직 택도 달려 있어요.
하니까 뭐예요?
<laughs>
<laughs> 이거 왜 들고 다녀요?
아, 저희 지금 팝업 곧 조만간 준비하는데
네. 팝업 홍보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저희 판교 현대백화점에서 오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르봉 백팩 팝업할 예정입니다.
<laughs> 네. 네. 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엘에프랑 놀자 뉴페잖아요. 오!
맞습니다. 윤희 인턴입니다.
네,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윤희 인턴님도 장바구니 뭐 넣고 다니는지 좀 보여주세요. 오, 오, 귀엽다 이거.
제 엄청나게 오랜 장바구니 템인데요.
네. 얼마나 오래 묵어 있었죠?
한 일 년은 넘은 것 같아요. 이 년?
아이.
<laughs> 스웨이드 재질로 빅 백인데 내추럴하게 떨어지는 형태라서 오래전부터 눈여겨보고 있었던 제품인데 아직 못 샀어요.
오. 어, 왜 못 샀죠?
일단은 가격이 너무 비싸고요.
얼마예요? 아, 좀 있구나.
사십삼만 원이에요. 너무 비싸다.
어, 근데
그리고 항상 고민을 하다 보면 여름이 다가와요. <laughs>
맞지. 스웨이드 소재를 여름에 들긴 좀 그렇고 이거는 그냥 여름 내내 묵어 있다가 가을쯤에나 다시 꺼내보겠네.
맞아요.
이거 말고 또 있어요? <laughs> 얘는 장바구니 진짜 들어있는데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장바구니 들고. 어, 예쁘다.
티셔츠인데요. 귀여워.
어.
요즘 이런 펀칭에 레이스 있는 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담아놨는데 다이어트를 해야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좀 있습니다.
오, 네. 아, 소매가 좀 짧아가지고 부담스러운 감이 있네. 아니야, 패션은 기세예요.
<laughs> 기세인가요?
네. 어, 우리 윤희 인턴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앞으로 더 재밌는 콘텐츠 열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 패션회사 직원분들의 위시템 인터뷰를 한다고 하길래 저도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 스무스무드라는 브랜드에서 백팩을 보고 있었는데 요새 나일론 백팩이 엄청 유행하잖아요.
음,
그래서 보고 있었는데 색깔이 완전 빈티지한 브라운 색깔이어가지고 또 가을 웜 톤인 저에게 아주 딱인 가방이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완전!
완전 뿅알 인턴님 취향 같아요. 음.
그리고 버클 디테일도 예쁘고 또 모양도 동글동글하게 잘 나와가지고 이게 나일론 백팩은 뭔가 물건을 많이 넣기보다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니려고 사는 건데 뭔가 사이즈가 거의 노트북까지도 들어갈 사이즈여가지고 아직 안 샀지만 색깔이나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언젠가 필요하다면 꼭 살 생각이 있습니다.
왜 아직 안 샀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요새 담아놓으신 위시템 무언가요?
아, 저는 요즘에 강아지를 하나 입양을 해서 <laughs> 강아지 아이템을 좀 보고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laughs> 제가 이름을 지어서 이번에 이름을 넣을 수 있는 하네스를 지금 장바구니에 넣어놨습니다.
오! 다른 하네스랑 좀 달라요?
네, 여기 보면은 강아지 종에 따라서 얼굴을 바꿀 수가 있는데 이렇게 네, 맞아요.
오. 음, 거의 맞춤 제작이네요. 음, 역시 패션회사 직원이라서 그런지 강아지 하네스 하나 더 남다르게 선택하시나 봐요.
네, 패션회사 강아지답게. <laughs>
꼭 감자 하네스 잘 장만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랑 놀자.